경매 검색이 가능한 무료 사이트를 추천해 드리고 사이트별 장단점과 유료 사이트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꿀팁을 드리겠습니다. 유료 사이트 3곳, 무료 사이트 3곳을 비교하면서 경매 물건 검색 방법도 정리해 드리면서 반값 아파트 경매 물건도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탱크 옥션 한 달 이용권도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시작! 스타트는 뭡니까? 바로 물건 검색이죠. 근데 유료 사이트는 전국 기준 100만원 가까이 하기 때문에 너무 부담스럽죠. 그리고 저처럼 부동산 경매를 업으로 하는 투자자가 아닌 분들은 굳이 1년씩 끊어서 사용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대한민국 법원 경매 정보 사이트에서 찾아보시면 돼요. 근데 왜 유료나 무료 사설 경매 사이트를 이용하나요? 라고 많이 궁금해 하시죠? 그 이유는 나라에서 하는 법원 사이트는 보기도 안 좋고 빠르게 업데이트 되지 않기 때문에 사설 사이트를 이용하는 겁니다. 유료인 만큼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 주는 것도 있지만 빠른 업데이트로 낙찰이 되는 순간 얼마에 낙찰이 되는지 바로바로 올라옵니다. 저는 입찰할 때 웬만하면 맨 앞줄에 앉습니다. 앞줄에 앉으면 내가 입찰한 물건에 얼마나 사람이 들어왔는지 확인이 가능해요. 맨 앞에 앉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일 앞줄에서 둘러보시면 낙찰가랑 최고가 매수인의 이름을 열심히 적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이 낙찰이 되는 순간 낙찰가, 최고가 매수인의 이름을 적어서 사이트로 보냅니다. 그럼 사이트에 바로 실시간 반영이 되는 거죠. 문자 서비스 등록을 해놓으면 관심 물건이 낙찰됐을 때 얼마에 낙찰됐는지 알림도 해줍니다. 내가 관심 있는 물건들이 최근 얼마에 낙찰이 되는지 확인이 가능한 거죠. 근데 이분들이 가끔씩 이름을 잘못 올릴 때도 있어요. 제 이름이 강민수인데 한 번은 강만수로 올라간 적도 있고, 저희 회사 이름이 에이프릴인데 에프릴로 올라간 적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해당 사이트에 전화를 해서 얘기하면 바로 수정해 줍니다. 사람이 귀로 듣고 전달하는 내용이라 틀리게 올라갈 때가 있어요. 그럼 유료 경매 사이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유료 경매 사이트는 지지옥션, 옥션원, 탱크옥션이 가장 사용을 많이 합니다. 전국 1년 기준 지지옥션은 114만 7천원, 옥션원 92만 6천원, 탱크옥션 50만원으로 지지옥션이 제일 비쌉니다. 저는 3개 다 사용을 해봤는데요. 인터페이스가 가장 눈에 익어서 그런지 옥션원을 사용하고 있어요. 무료 경매 사이트는 두인경매, 윈스옥션, 경매마당이 있습니다. 이제 부동산 경매를 입문하시는 분들은 무료 경매 사이트로 물건을 검색하셔도 충분합니다. 저는 초보 시절에는 두인경매를 이용했었어요. 우선 대법원 경매 정보 사이트를 보시면 물건 검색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 법원 경매 사이트는 진짜 별로예요. 뒤로 가기만 눌러도 사이트가 오류가 발생합니다. 이렇게 됩니다.
저는 직장을 다닐 때 IT 개발자였는데요. 건설회사 시스템, 병원 임상병리 시스템 등등 이런 시스템을 많이 만들었었습니다. 나라에서 운영하는 시스템을 이렇게 만든 걸 보면 세금은 다 어디로 쓰는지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정말 옛날에 만들어 놓고 오래오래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무료 사이트 두인 경매와 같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법원 사이트보다 물건에 대한 정보가 보기 좋게 표시되어 있어요. 그럼 경매 물건 검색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저처럼 사냥터가 전국구인 사람은 물건 종류로 sort를 해서 아파트, 근린상가, 오피스텔, 공장 검색을 하기도 하고 지역별로 나눠서 서울, 경기, 인천, 그 외의 지방지역 검색을 해서 다양한 종류의 물건을 보기도 합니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지역을 정하셔서 찾는 걸 추천드립니다. 내가 살고 있는 곳을 처음으로 하시면 좋아요. 임장하기도 편하고 지금 당장 가서 볼 수도 있는 거죠. 물건 종류도 처음에는 주거용으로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제가 제일 처음으로 입찰한 게 제가 살고 있는 강동구의 아파트였는데요. 몇 달 전 같은 아파트가 최저가에 조금 더 쓴 가격에 낙찰이 된 걸 보고 무조건 낙찰받는 생각으로 2억 5천에 입찰을 했었습니다. 총 29명이 들어왔고 2억 8,100만원에 낙찰이 되었어요. 3천만원 차이로 폐차를 했고 그 당시 실거래가 3억 2억 9,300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2억 8,100이면 뭐 남는 것도 없다며 저렇게 받아갈 거면 뭐하러 경매를 하냐고 생각했었습니다. 1,000만원 더 주고 부동산 가서 내부 보고 동 좋고 층 좋은 물건 골라서 사는 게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책을 보니까 1억 2억씩 싸게 낙찰받아서 수익을 낸다고 하는 건 다 거짓말이었구나라고 부정적으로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경매 시장을 한동안 떠났었어요. 모든 사람들이 다 그래요. 한번 해보고 아니면 그대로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근데 중요한 건 3천만원 차이로 폐차한 이 아파트가 10억까지 올라갔습니다. 3배가 넘게 오른 거죠. 지금은 3억 정도가 빠졌지만 낙찰받은 사람은 2배로 튀긴 거예요. 3천만원만 더 썼으면 그 주인공이 제가 되는 거죠. 이 아파트는 재건축 아파트이기 때문에 오래오래 가지고 있으면 열심히 일해서 버는 근로소득 이상의 자본소득을 가져다 줄 아파트입니다. 이런 물건들은 새 아파트가 될 때까지 절대 팔면 안 되는 아파트죠. 2억 8천에 낙찰을 받았죠. 전세 최고가가 4억 3천까지 갔었다가 지금은 3억 정도로 빠졌습니다. 그럼 뭡니까? 일단 투자금을 회수하는 거예요. 전세 맞추면 금리가 올라도 리스크가 없는 거죠. 새 아파트가 될 때까지 못 기다릴 이유가 없습니다. 너무 아쉽습니다. 지난 과거는 과거일 뿐 현재도 찾아보면 이런 물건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럼 반값 아파트 경매 물건을 한번 보겠습니다. 202 타경 53803 경기도 하남시 창우동 꿈동산 신한 아파트입니다. 로그인을 하면 추가 정보를 열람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로그인을 하면 정보 열람이 가능해집니다. 입찰을 결심하셨다면 좀 더 디테일하게 유료 사이트에서 확인을 하면 좋아요. 돈을 내지 않고 유료 사이트를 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에 들어가셔서 경매로 들어가십니다. 한 달에 열람을 3건 할 수 있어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부 정보를 보시면 한 달에 3번 볼 수 있는 경매 정보는 옥션원 유료 사이트의 내용과 동일합니다. 네이버 아이디는 3개까지 만들 수 있어요. 그럼 한 달에 9건을 열람하실 수 있는 겁니다. 꿈동산 신한 아파트는 최고가 8억 5천만원 대비 2억 3천만원이 빠진 6억 2천만원의 거래가 되었습니다. 감정가를 보시면 8억 4,100만원입니다. 두 번 유찰돼서 최저가 4억 1,200만원에 시작하는 물건이에요. 1704세대 총 21개동 1994년식 아파트입니다. 현재 매매 최저가 매물은 3층 6억입니다. 32평 3룸 아파트예요. 최근에는 6억 초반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입지를 한번 보시면 바로 아래 하남 교산 신도시가 생기고요. 여기가 미사 신도시, 여기가 교산 신도시입니다. 여기가 꿈동산 신한 아파트입니다. 한국 애니메이션 고등학교가 있고요. 하남중학교가 단지 내에 있는 중품하고요. 하남초등학교, 하남경영고등학교가 있습니다. 한국 애니메이션 고등학교 뒤쪽으로는 검단산인데 검단산 만만하게 보면 안 되는 산입니다. 정상까지 올라가는데 3시간은 걸렸던 것 같아요. 아무튼 409동, 411동은 검단산 view인데 해당 물건은 410동에 4층으로 view는 좀 아쉬울 것 같습니다. 5호선 검단산역 역세권 아파트이고 스타필드 하남이 가까이 있어서 살기 좋습니다. 저렴하게 낙찰받아서 실거주하면서 회복될 때까지 기다려도 좋고, 최근 전세가 3억 3천에 거래가 되었고 나와있는 매물도 최저가 3억 3천입니다. 낙찰가 마이너스 전세가 정도 실투금으로 전세에 맞춰놓고 회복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시세 차익을 기대해도 괜찮겠죠. 가끔 법원에서 입찰가에 0을 하나 더 쓴 경우가 왕왕 발생합니다. 7억을 쓴다는 게 70억을 쓴 경우, 8억을 쓴다는 게 80억, 4억을 쓴다는 게 40억, 이렇게 입찰가를 실수해서 한 해에 몰수되는 보증금이 1000억입니다. 유료 사이트를 이용하면서 입찰표 작성을 할 수도 있지만 입찰표 작성을 굳이 사이트에서 작성할 필요는 없어요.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입찰표 다운받아서 입찰하기 전날 작성해서 가시면 0을 하나 더 쓴다거나 그런 어이없는 실수 없이 입찰을 하실 수 있습니다. 무료 사이트에서 물건을 검색하시다가 권리 분석이 어렵거나 뭔가 인수하는 게 있지 않을까 불안하신 분들은 에이프릴 부동산 연구소 카페에 오셔서 사건 번호하고 상세 정보를 올려서 사람들에게 봐달라고 하세요. 처음에는 원래 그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저도 초보 시절 입찰하려고 하는데 덜컹 잘못 받아서 큰일 날까봐 무서워서 부동산 커뮤니티에 도움 요청글을 올리면서 입찰을 했었습니다. 선배님들 한번 봐주세요 라고 많이 물어봤습니다. 이것도 몰라 짜증 섞인 느낌의 댓글을 보면서 자극받고 열심히 공부했던 기억이 납니다. 경매책 몇 권만 보시면 간단한 권리 분석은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부동산 경매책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교육체제는 자본가를 만드는 교육보다는 근로자를 만드는 교육에 가깝습니다. 우리들은 대부분 열심히 공부해서 원하는 대학을 졸업한 뒤 원하는 좋은 회사에 취업을 하고 그 회사에서 정년을 채우고 퇴직하는 시점이 되어서야 자기 사업을 해보려고 하죠. 50, 60이 되어서야 본인이 무슨 사업을 해야 할지, 어떻게 돈을 벌어야 할지 고민한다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국가가 정해둔 시간에 정해진 보수를 기준 삼아 어디로 이직해야 더 많은 돈을 받을 수 있을지 고민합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투자라는 행위를 해야 하고 부동산 투자만큼 안전한 투자처도 없다는 걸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비단 상승장 꼭대기에서 상투를 잡았다 한들 그게 실거주집이라면 아무 상관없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쫄지 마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부동산은 상승장에서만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부동산 경매는 하락하는 시기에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팔리는 가격, 전세가보다 싸게 메리트 있는 가격에 낙찰을 받으면 바로 수익을 내든 비과세 기간을 채워서 더 큰 수익을 내든 수익을 분명히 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쟁자가 없는 시기, 사람들이 부동산을 사지 않는 지금 같은 시기가 오히려 기회가 되는 거예요. 입찰을 하지 않더라도 제가 소개해드린 물건이 얼마에 낙찰이 되고 얼마에 팔리는지 꼭 지켜보십시오. 다른 사람의 투자 사례를 항상 관심 갖고 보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채원별님이었습니다.